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제 성장을 하려고 하고, 지금 이제 그 선진국 같은 경우는 완전히 그냥 고도 성장을 하고 있는데, 어, 그 고도 성장에서 지속적으로 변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도 발맞춰서 그 변해가는 그 과정 속에서 어, 자기 자신도 변해야만이 살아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변해야지 성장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성장하지 않으면 죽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에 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어, 사랑을 하고 결혼을 하고 가족을 이루어요. 그런데 문제는 사회가 빠르게 변해가면 갈수록 어, 문제는 이혼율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혼율은 왜 높아지는가? 남자는 양이라 그랬고 여자는 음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야지 돼요. 그래서 음양의 조화를 이루어야지 되는데, 서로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만나다 보면, 같이 살다가 보면 격이 달라요. 격이. 어, 남자가 격이 높을 수가 있고 여자가 격이 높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그 격이 맞지 않으면 조화를 이루고 소통이 안 돼요. 조화를 이루고 균형을 이루고 소통을 이루어야지 되는데, 그 격이 맞지 않게 되면 조화를 이루려고 하는 것도 깨져버리고, 균형을 이루려고 하는 것도 깨져버리고, 소통을 하려고 해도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것은 그 기본적으로 남자와 여자가 격이 다르고 어, 기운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동기감응이라고 해서 맨 처음에는 같은 것끼리 만나게 돼요. 그래서 만나다가 보면은 조금씩 조금씩 그 기운이 달라지고 격이 다르다 보니까 어, 서로 이제 의견 충돌이 생기고 어, 대화가 잘 안 되고 만나면 싸우게 되고 이래서 어, 이제 이혼율이 높아지는 거죠. 그런데 그 이혼이라는 것은 엄청난 그 고통이 따라요. 시련이 따르고. 그러면 나에게 고통이 오고 시련이 왔다라는 거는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거예요. 우주 자연의 기운이 새로운 시작을 해라 라는 그런 암시적인 거를 내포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그 현재 두 사람이서 어, 고통과 시련을 받고 있는데 어, 다시 둘이서 새 출발을 하든지 아니면 헤어져서 새 출발을 하든지 그러한 신호를 보내주는 거예요. 그런 거를 감지를 하셔야지 되고, 그 다음에 둘이서 이제 의견 충돌이 나서 싸우게 되면 한 사람은 월등히 격이 높은, 높은 사람이고 한 사람은 격이 낮은 사람이에요. 그러면 격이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이 만나게 되면 누군가는 손해를 보고 누군가는 이득을 보는 거죠. 그래서 어, 누군가 손해를 보면, 지속적으로 손해를 보면 우주 자연이 더 이상 손해보지 말, 말라, 그런 차원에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득을 보는 사람은 더 이상 너도 어, 노력에 의해서 이득을 봐야지 요행으로 인해서 이득을 보는 것도 중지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새 출발을 하든지 아니면 각자의 길을 가든지. 그래서 각자의 길을 가서 더 한 사람은 더 좋아지는 경우가 많고 한 사람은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거를 잘 감지를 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현재의 이 고통과 시련은 내가 좀 더 잘 되기 위해서 어, 자연이 신호를 보내주는 거고, 내가 더 성장을 하기 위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시작을 암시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새로운 신호를 보내면 거기에 따라서 내가 다시 마음을 다시 잡고 새롭게 시작을 한다면 엄청난 성장을 하게 돼 있어요. 한 사람은. 그리고 한 사람은 엄청난 성장이 아니라 엄청난 시련과 고통이 지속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잘 감지를 하셔야지, 아, 내가 성공으로 가느냐, 성장으로 가느냐, 내가 실패로 가느냐, 고통으로 가느냐, 그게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것이. 그래서 한 사람은 엄청나게 좋아지고 한 사람은 엄청나게 나빠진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돼요. 그런데 어, 이제 만약에 다시 새 출발을 해서 어, 엄청나게 좋아지면 더 좋죠. 그런데 각자의 길을 갔는데 한 사람은 엄청나게 좋아지고 한 사람은 엄청나게 안 좋아지면 후회를 하게 돼요. 후회를 시작하게 되는데 후회한들 이미 늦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후회할 짓을 하지 마시고 다시 뭔가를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다시 잡아야만이 내가 더 좋게 성장을 하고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거죠.